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저는 요양원에 또 수업을 갑니다. 오늘은요, 모지스 할머니와 정꽃님 할머니 이야기를 제가 여덟 번째 자서전 쓰기 수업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그분께 드릴 선물입니다. 아, 켄트지보다 좀 작은 건가? 사절보다 좀 작은 건가? 이게, 이게 오절지인가? 네, 사백사십 곱하기 삼백십칠, 가로 사백사십, 세로 삼백십칠 밀리미터. 네, 화첩이고요. 그리고 백육십 가지 색깔, 음, 색연필입니다. 여기 보이죠? 사사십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아니네. 다섯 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백육십 색이면 얼마야? 오, 일, 오, 어, 오, 삼십오, 오, 이십, 오, 삼십이 색, 삼십이 색씩 오 층이네, 오 층. 없는 색깔이 없습니다. 그래서 백육십 색 색연필 선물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그림 그리기도 어렵고 꽃을 워낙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데생, 아, 데상 앤 뜰로라의 그 프랑스 정통 컬러링 북인데 네이처라고 해서 이 자연 꽃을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어놓은 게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놓은 게 여기에 이제 색칠을 하는 건데 굉장히 섬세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거 뭐 거의 고난이도인데 그분은 잘 하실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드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이게 색칠을 하면서 훨씬 그분의 그림 실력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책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아름답고 신비로운 자연의 세계가 손끝에서 펼쳐진다. 색칠을 하면서 아마 그분이 이 색감에 대한 놀라운 이해, 어, 그리고 이 섬세한 것들을 표현해냈다는 것에 대한 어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과 잎부터 자연의 신비로운 패턴까지 영감을 주는 네이처 아이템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아마 이걸 그리면서 더 그림 실력이 거의 뭐 열 배 이상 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데상앤 뜰로라라는 분은요, 프랑스 대표, 어, inspiration coloring book 시리즈를 그리고 편집한 데상앤 뜰로라는 브랜드 이름입니다. 생활 속에 꼭 필요한 실용 예술 분야의 책을 만들고 있고요. 특히 정교한 터치로 그려낸 inspiration coloring book 시리즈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일본, 그리고 한국에까지 전 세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유로운 프랑스의 감성이 담겨있는 데상앤 뜰로라의 컬러링 북으로 일상 속 고민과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되어 있네요. 스트레스를 <laughs> 날려버려요. 스트레스가 더 쌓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이 책 진짜 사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얼마게요? 만 천팔백 원입니다. 네, 이거를 제가 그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코로나 거뜬하게 이겨내고 건강관리 잘 하세요.